韓國歌手 IU 自從二零一一年喺韓劇《星夢高飛》入面展露頭角之後，而家再拍第二套劇已經升格做女主角，仲有劉仁娜同埋同權相佑結婚後四年復出嘅孫太英演佢家姐,姐，添，可見佢幾咁被器重啊！ 劇中最後成為大明星嘅 IU，初時只係屋企入面唔起眼嘅細妹,妹，成日俾二家姐留仁娜蝦。當大家都以為呢一啲只係劇集橋段之際、嗯、，IU 竟然大爆私底下留仁娜都有蝦佢嘅噃。哦哦 <laughs> 너무 어깨로 쭉 늘어뜨리고 한심하게 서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데 연기잖아요. 그래서 아마 다 연기니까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大家, 도망치지 마세요. 사실 아이유와 루인아는 정말로 감정이 좋아서 이렇게 되었죠. 그리고 작품에서 그들의 3자1 3년의 조정석을 만습니다 雖然年紀相差一大截但阿就擔心觀眾會覺得梗啦趙出名一族는데 피부 너무 좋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모자를 쓰고 그냥 맨얼굴에 이렇게 오셨는데 웃으시는데 광대가 정말 반짝반짝 너무 피부가 정말 좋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처음 봤을 때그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와 아이유다 이렇게 예, 국민 여동생 아이유를 실제로 만난 그 기쁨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죠. 예, 그래서 제 방.